교영 자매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우리는 지난 주간에 하느님께서는 미사의 말씀 전례에서 나와 인격적인 대화를 원하시는데 이상하게도 그 시간만 되면 벙어리 마귀나 귀머거리 마귀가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현실을 반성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그런 질병과 증상을 치유할 수 있는지 일주일 동안 살펴보았죠. 오늘은 내가 강론에 대하여 어떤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자가 강론 시간에 의외로 성령의 이끄심에 따르지 않고 악령의 조종을 받습니다. 대략 두 가지 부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강론을 우습게 생각하는 정서입니다. 일, 이십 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강론을 들으면서 맨날 그 소리가 그 소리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사제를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마음속 한 구석에서 뭐 장가 가는 대신에 고생 안 하고 사는 신부가 알아봤자 뭘 알겠냐 이런 거부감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박박 기면서 피땀 흘리며 살고 있는데 저런 온실 속 화초 같은 이야기가 나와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강론을 무시해버리면 아무리 뜻깊은 강론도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악마는 이상한 소프트웨어를 주입합니다. 세상 물정 모르는 사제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세상 경험이 많은 내가 한 수 접어두고 들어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사제의 강론 한마디 한마디마다 속으로 저 말은 맞고 저 말은 틀리고 하면서 토를 달기도 하고, 강론이 너무 지겹기 때문에 오늘은 제발 한 번만이라도 강론 시간에 웃겨 주었으면 하면서 사제가 개그맨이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쩌다가 마음에 와닿는 강론을 들으면서도 아, 저 이야기는 이럴 때 써먹고 요 이야기는 요럴 때 써먹어야지 하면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예화를 들었는데 그 예화로 미워하는 사람 골탕 먹일 생각이나 합니다.
이와 또 반대 부류가 있는데 그것은 사제의 강론을 절대시하는 겁니다. 강론은 어디까지나 하느님 말씀을 풀이하는 보조 수단이죠. 그 이상 의미를 부여하면은 우상숭배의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열심한 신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전례 그러면은 하느님 말씀이 떠오르지 않고 강론이 먼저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인 사제의 말솜씨에 말씀전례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정작 하느님 말씀을 듣는 일에는 관심이 없어지고 말 잘하시는 우리 신부님 강론이나 들으면 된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이것도 악령의 속임수입니다. 어떤 강론도 하느님 말씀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라면 강론은 소화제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녀야 하는 강론의 소프트웨어는 하느님 말씀을 내 삶으로 해석해야 하는 일이 결국 내 몫이라는 사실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사제의 강론은 내가 스스로 복음을 해석하여 현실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게 강론이에요. 그걸 절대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설정할 수 있어야만 설사 사제가 이상한 강론을 하는 경우가 있죠. 어쩌다가 뭐 시국 강론을 하는 신부님도 계시고 정치적인 얘기를 막 하거나 아니면은 뭐 말실수를 해가지고 신자들한테 상처를 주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결국 해석을 해야 되는 몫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으로 고쳐서 알아들어야 돼요. 인간의 말은 실수가 섞일 수가 있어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강론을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어떤 신부님 강론이 정말 내 마음에 쏙 든다 하더라도 거기 푹 빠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것도 안 돼요. 그건 어차피 인간의 말일 뿐이죠. 사람의 말을 하느님 말씀처럼 여겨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점을 기억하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강론 시간에 성령의 이끄심대로 따를 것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